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씨앙이에요. 오늘은 제가 여름은 아니지만 롯데에서 만든 세 가지를 한꺼, 세 가지를 한꺼번에 죠스바, 스크류바, 수박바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한 곳에 모아놓은 그런 아이스크림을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새로 나온 지는 조금 됐지만 그래도 이 죠스바랑 스크류바랑 수박바를 한꺼번에 한 번에 먹어볼 수 있는, 맛을 볼 수 있는 좋은 장점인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들은 이거 혹시 나온 거 아시나요? 혹시 드셔보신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가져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손잡이는 그냥 둥글둥글한 하얀 나무로 된 손잡이고요. 이 모양으로 보면은 모양은 스크류바? 음, 모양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겉에 생긴 거 색깔 같은 경우에는 죠스바인 것 같아요. 그럼 안에 내용물은 수박바가 되는 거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은 겉에 색깔이 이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맛은 죠스바예요. 모양은 스크류바, 맛은 죠스바, 색깔도 죠스바, 안에 내용물은 수박바인 것 같아요. 음, 맛은 진짜 맛있기도 하고 세 가지를 한꺼번에 먹어볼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아요. 아, 어떤 사람은 뭐 수박바를 드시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테고, 그분이 죠스바도 드시고 싶어 하실 수도 있고, 음, 그분이 스크류바도 드시고 싶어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한테는 진짜 강력 추천드릴게요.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솔직히 저, 저희 집이 음, 아이스크림 할인점 집 앞에 있어서 거기 가서 산 건데, 이게 이것저것 뭐 와일드바디도 사고 쿠앤크 사고 비비빅? 음, 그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어피치 그려져 있는? 음, 그것도 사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 사다 보니까 한 팔천팔백 원인가 나온 것 같아요. 그거 이렇게 샀는데 이건 이거 하나만 낱개로는 솔직히 제가 지금 당장은 가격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다 먹고 나서 영상으로 어떤 건 얼마씩 주고 산 건지 제가 영수증 찍어 놓은 거 있으니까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아이스크림 안에는 진짜 딱 스크류바예요. 스크류바.
이렇게 세 가지를 먹어볼 수 있다는 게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혹시나 어, 아이스크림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이스크림 맛을 알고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이스크림을 여름에만 드시는 게 아니고 겨울에 드시는 분도 꽤 있으시거든요. 저희 집이 그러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혹시 진짜 그런 분들은 뭐 스크류바를 하나 따로 먹고 수-, 수박바를 하나 따로 먹고 죠스바를 하나 따로 먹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한 가지를 먹어도 세 가지를 먹는, 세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는 너무 좋은 아이스크림이에요. 음. 약간 제 입맛이 이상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메로나? 응, 그 맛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왜 메로나, 메로나 맛이 나는 건지 모르겠지만요. 그 수박바에 있는 그 수박 그 씨를 표현한 그 씨 있잖아요. 그게 여기에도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수박바에 있는 그 씨는 땅콩? 응, 식감도 맛도 땅콩이에요. 그냥 제 생각이지만 이 죠스바랑 스-, 스크류바랑 수박바를 그냥 이렇게 다르게 되어 있는 그 세 가지를, 세 개를 먹어보는 거랑 이거랑 칼로리가 많이 얘가 더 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 이거 칼로리 때문에 먹기가 좀 먹-, 힘든데 먹고는 싶고 그럴 때도 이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요거 하나에 이거는 백육십오 칼로리래요. 백육십오 칼로리인데 음, 진짜 아이스크림 칼로리가 낮아서 음, 좀 낮아서 한 백 칼로리라고, 하나에 한 가지에 백 칼로리라고 치면은 세 개면, 세 개 다 먹을 경우에는 삼백 칼로리를 먹는 거잖아요. 아이스크림만. 만약에 한 개당 다 백 칼로리라고 치면요. 근데 이거는 세 가지를 다 맛을 보는데 백육십오 칼로리. 이거면 칼로리도 완전 반의 반으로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스크류바랑 죠스바랑 수박바랑 칼로리는 개인당 그 칼로리가 몇 칼로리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칼로리가 좀 낮다고 해도 얘가 이거 하나 먹는 게 훨씬 낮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죠크바? 어, 아이스크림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음, 저는 아이스크림으로 치면은 쿠앤크랑 그 옥수수 모양으로 된 옥수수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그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거랑 쿠앤크랑 두 가지를 제일 좋아하는데 평소에 죠스바나 스크류바랑 수박바는 좋아하진 않아요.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너무너무 좋게끔 이렇게 세 가지를 한 번에 다 먹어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서 한번 먹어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진짜 맛없거나 그러는 건 전혀 아니에요. 맛있어요. 여러분들께, 어, 나온, 새로 나온 지는 좀 많이 오래됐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고, 음, 맛있다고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스크림이었어요. 한 번쯤이 아니라 여러 번 먹어, 사 먹어보고 싶은 그런 아이스크림이에요. 오늘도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아이스크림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별거 없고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먹는 영상인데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이야. <laughs>